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한 아들과 어머니에 대한 사연입니다. 서로 미워하고 원망하고 절대로 엮으지 않으려는 모자가 여기 있습니다. 과연 이 모자는 진심으로 서로를 싫어하고 미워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둘의 모습을 보며 며느리는 매우 안타까워하셨다고 하는데요. 과연 이 집안에 어떤 사정이 있었는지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한 집안의 며느리입니다. 이 집안과 인연이 닿고 이 집안의 한 구성원이 되었을 때 저는 스스로 한 가지 약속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남편과 시어머니의 관계를 개선시키겠다고 말이죠. 남편과 시어머니의 사이는 그야말로 고르지 않은 자갈밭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연애 때부터 남편에게 시어머니에 대해 이미 들었던지라 사이가 좋지 않구나 라고만 막연히 생각했었지 설마 이 정도일 줄은 정말 몰랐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나쁘끄러운 생각도 했어요. 시어머니와 사이가 그렇게 좋질 않으니 내게는 시집살이라는 것은 없겠다고 말이죠. 차라리 시어머니와 남편의 사이가 좋지 않은 점이 제게는 더 유리할 것이다 라고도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와 남편 사이를 보면 볼수록 안타깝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들더라고요. 제 오지랖일 수도 있지만 저는 불행하게 살고 있는 시어머니와 남편을 그냥 두고 볼 수만은 없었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 사이에 본격적으로 금이 가게 된 것은 막 중학교를 입학하였을 때라고 했습니다. 사실상 어렸을 때부터 그 전조 증상은 있었겠죠. 남편은 아버지의 얼굴을 모르고 큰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시어머니는 남편이 아비 없는 녀석이라는 말을 듣게 하고 싶지 않아서 심하게 남편을 압박을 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린 나이에 아이를 임신을 하긴 했는데 뭘 제대로 할 수나 있었겠어. 그래도 나 싫다고 떠난 남자였지만 뱃속에 든 녀석을 해치고 싶은 마음이 들진 않더라고. 보란듯이 잘 키워서 꼭 이름을 날리는 아들로 키워 날 떠난 그 남자에게 복수를 하고 싶었지. 지금 생각해보면 참 어리석은 생각이었어. 내 욕심이 너무 과했지. 이젠 알게 되었지만 그때는 그게 답인 줄 알았거든. 애가 엇나갈까봐 라는 점도 있었고 채근을 하면 애가 또 잘 따라와 주니까. 그런데 그게 참 힘이 들었나 보더라고. 나는 기억을 못하는 것들을 그 녀석은 잘도 기억을 하고 있더라. 아마 그게 상처가 되어서겠지. 그래서 잊지를 못하는 거겠지. 내가 지금 며느리한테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암튼 아들의 상처가 너무 크다는 것을 알기에 나는 걔가 나를 무시하던 쳐다보지 않던 할 말이 없어. 그냥 나는 더 이상 나빠지지 않기만을 바랄 뿐이야.
시어머니와 남편의 관계에서 칼자루를 쥐고 있는 것은 바로 남편이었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를 용서할 생각이 없었고 제가 시댁 이야기만 해도 화들짝 놀랄 정도로 화를 내곤 합니다. 시어머니와 본인을 연관짓지 말라고 말이죠. 어린 시절 남편을 압박하기만 했던 시어머니에게 불만을 가지고 있던 남편은 중학생이 되었을 때 완전히 시어머니를 포기했다고 했습니다. 오랜 시간 남편만을 위해 사셨던 시어머니가 재혼을 하신 때였거든요. 시어머니의 재혼은 남편 입장에서는 배신과도 같았고 게다가 시어머니와 재혼하신 분에게 남편은 고통을 많이 당한 것 같더군요. 새아버지란 사람은 지독했고 악랄한 사람이었다고 했습니다. 나는 어머니를 절대로 용서 못해. 그래, 사랑이었다고 치자. 그래서 결혼을 했다고 치자. 그럼 좋은 사람하고 했어야 한 거 아니야? 내가 그 새아버지란 작자한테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했었는데. 그런데도 어머니는 내 편을 들어주지도 않았고 내 이야기를 들어주지도 않았다고. 그냥 나를 그 어렸을 적 어머니 말에 복종만 하던 어린애로만 봤던 거겠지. 결국엔 나하고 그 새아버지란 사람하고 하나씩 문제가 생기던 것이 어머니하고의 문제로 옮겨지게 되면서 나는 겪지 않아도 되었을 풍파를 겪게 되었다고. 그 당시를 생각하면 끔찍하기만 해. 정말 하루에도 10번씩 집을 뛰쳐나가고 싶었고 하루에도 10번씩 죽고 싶다라는 생각만 했다고. 아직도 그 사람의 웃음소리가 들려. 니네 엄마는 내가 꽉 잡고 있고 나한테 미쳐있는 사람이라 너의 말은 허공에 떠도는 공기에 불과한 것이라고. 재수없게 그렇게 자부하던 그 사람의 표정이 떠오른다고. 당신이 무슨 생각으로 나와 어머니를 엮으려고 하는지 다 알아. 그런데 말이야. 어머니하고 나는 이미 되돌아갈 수 없는 그런 수준이 되어버렸어. 악만 쏟아냈고 저주만 퍼부었기 때문에 난 어머니한테 기대하는 바가 없어. 그러니 애쓰지 마. 나는 절대로 마음을 풀지 않아. 아니, 풀지를 못하겠어. 남편의 상처는 제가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매우 깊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성인이 되었고 이제 곧 있으면 한 아이의 아버지가 되는데도 아직도 본인의 어렸을 적 상처를 극복 못하고 그곳에서 허우적대는 남편이 불쌍하기까지 했지요. 남편이란 사람은 몸만 큰 것이었고 아직도 상처받았던 그 어린 시절에 머물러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결혼을 하고 저희 부부가 함께 시댁을 방문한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하다못해 시어머니 얼굴을 뵌 건 결혼식장에서 처음이었거든요. 남편이 저희 부모님에게 간곡하게 부탁을 해서 저희는 상견례도 없이 결혼을 한 경우였습니다. 엄마는 그런 남편의 청이 말도 안 되는 것이라고 했지만 저희 아빠는 달랐습니다.
어머니, 아버님, 이런 말씀 드려서 너무 죄송하지만 제게 말 못할 사정이 좀 있습니다. 제가 아버지가 안 계신 건 이미 알고 계시지만 사실 제가 저희 어머니하고 사이가 그다지 편하질 않습니다. 저도 세세하게 말씀드리고 싶으나 차마 말씀드릴 수 없는 제 상황을 이해해 주셨으면 하고 부탁을 드리면 제가 너무 예의가 없는 것일까요? 이보게나 각 가정마다 말 못한 사정이 있는 법인 거야. 그걸 우리가 속속들이 캐낼 필요도 없고 다 사정에 맞춰서 이해를 하고 넘어가면 되는 것이지. 그리고 만약 우리를 속이려고 들었다면 거짓으로라도 상견례 앉혀놓을 어르신들 구하는 건 일도 아니잖아. 분명 우리가 알면 자네가 껄끄러워할 일이 있는 게지. 진중하고 신중한 사람이 이렇게까지 말하는 거 보면 예사 문제는 아니구만. 다들 괜히 사람 민망하게 만들지 말고 마음 편안하게 따라주자고. 우리가 사돈하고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딸한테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우리 김서방은 최고의 사윗감이긴 하잖아. 저희 아빠는 바르고 성실한 남편을 매우 좋아하셨고 말 못할 사정을 들춰내는 것이야말로 가족 간 해서는 안 될 일이라고 하면서 남편을 이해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결혼을 했으니 당연히 저는 시댁에 갈 일도 없었고 하물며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오시는 경우도 없었죠. 결혼식장에서 처음 본 시어머니의 인상은 매우 단아하시고 고우신 분이셨습니다. 정신없는 결혼식장 분위기로 인해 제대로 된 인사도 이야기도 나누지를 못했기에 그래도 며느리 된 입장에서 시어머니를 한 번 정도는 찾아뵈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었죠. 게다가 저희는 허니문 베이비였기 때문에 이 기쁜 소식을 며느리인 제가 빨리 전해드리는 것이 도리라고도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제가 시어머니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너무 신경질적으로 반응했고 전혀 제가 알지 못하는 남편의 거친 성향을 내보이곤 했습니다. 그 여자 얘기 그만하라고. 내가 계속 얘기했잖아. 당신한텐 시댁이라는 존재도 없고 더군다나 시어머니라는 사람은 존재하지도 않는다고. 그냥 우린 우리끼리만 행복하면 되는 거고 장인어른 장모님만 생각하며 살면 되는 거야. 제발 우리 인생에서 그 여자 이야기는 꺼내지 말아라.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만약 당신이 그게 안 된다면 그냥 내 어머니라는 여자를 이미 죽었다고 생각을 해줘. 예민하고 날카로운 남편의 반응에 저는 너무 놀랐습니다. 아무리 사이가 좋지 않아도 그래도 부모 자식 간인데 말이죠. 게다가 아내가 임신까지 했는데도 본인 어머니에게 이 사실을 알릴 필요가 없다는 남편 말이 이해가 되질 않았죠. 그냥 상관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그런 상처와 아픔을 안고 사는 건 남편에게도 분명 나중에 덧나는 상처가 될 수도 있으니 저는 남편과 이야기를 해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절대로 자세한 이야기를 하진 않았어요. 그냥 두루뭉술하게 시어머니는 항상 본인이 최고가 되기를 원하셨기에 기계적으로 공부만 하는 벌레로 키웠다고 했고 새아버지란 사람은 본인에게 해선 안 될 일을 했다고만 했죠. 그때 남편이 얼굴은 잔뜩 찡그러져 있었고 매우 괴로워했습니다. 떠올리는 것 자체도 매우 힘들어하는 것 같았어요. 속으로는 절대로 그냥 둬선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처음부터 몰아붙이며 역효과가 날 수도 있었기에 저는 우선 남편을 그냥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그렇게 싫다고 하는데 그냥 놔두지 왜 그렇게 신경을 쓰냐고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시어머니와 남편 사이엔 말할 수 없는 비밀이 하나 숨겨져 있었습니다. 물론 그 비밀은 무덤까지 짊어지고 가겠다는 약속을 받아낸 뒤 시어머니에게 들을 수 있었죠. 제가 남편과 시어머니 사이의 비밀을 알게 된 것은 아주 우연한 계기였습니다. 시어머니를 계속해서 밀어내기에 저는 남편에게 시댁을 방문하자는 말을 하지 않은 채 혼자서 시어머니를 한번 찾아뵌 적이 있었어요. 그날 임신 사실을 알려드렸는데 시어머니는 눈물이 그렁그렁한 눈을 하시고는 연신 제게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며 이야기를 나눈 시어머니는 짧은 시간으로는 남편이 왜 그렇게 미워하고 저주하는지 알아차릴 수 없을 정도로 고상한 분이셨습니다. 하도 남편에게 시어머니에 관해 좋지 않은 이야기를 들었던 터라 저 또한 색안경을 끼고 시어머니를 만나게 된 것이었는데 웬걸요? 시어머니의 언행은 제가 봤을 땐 너무 예의가 있으셨고 배려하시는 모습이 남달랐습니다. 그런데 그날 일이 터지고 말았죠. 제가 시댁에 있다는 것을 남편이 알게 되었는데 다짜고짜 시댁을 쫓아와서는 시어머니에게 눈을 부릅뜨고 소리를 지르는 것이 아니겠어요? 제가 제 발로 찾아온 곳이라고 했는데도 남편은 듣지 않았고 모든 것이 다 시어머니 탓이라고만 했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를 잡아먹을 듯한 눈으로 바라보며 저주 섞인 악담을 퍼부었습니다. 제발 제 눈앞에서 아른거리지 좀 마시죠. 며느리 얻었으니까 당신이 뭐라도 되는 줄 아나 본데 웃기고 있지 말아요. 내가 당신 속셈 모르는 줄 알아? 불쌍한 척 착한 척 아무것도 모르는 척 하면서 사람 잔뜩 홀려놓고 나 몰라라 도망가는 사람이 바로 당신이란 사람이잖아. 구정물 같은 사람이면 그런 사람이나 만나요. 깨끗하고 정상적인 사람들한테 엉기지 말고 다신 내 아내하고 만나지 말아요. 다시 한 번만 내 아내하고 만나는 모습 내 눈에 보이면 그땐 내가 무슨 행동하게 될지 모릅니다. 내 인생에서 꺼져 달라고요. 아니면 얼른 죽어버리던지요.
남편의 악담인 시어머니는 어쩔 줄을 몰라 했고 미안하다고 당신이 실수했다며 잘못했다 하시더군요. 제 발로 제가 간 거였는데 괜히 저 때문에 시어머니가 안 좋은 꼴을 당하시게 된 거였죠. 그날 밤 저는 남편에게 이야기를 할 기회를 엿보았지만 남편은 제게 틈을 주지 않았어요. 제겐 한없이 다정하고 순한 사람이었는데 시어머니 이야기만 나오면 순식간에 바뀌어버린 남편의 성격이 조금 무서워지기도 했습니다. 저는 제 솔직한 감정을 남편에게 털어놓았어요. 당신이 어머니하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내가 알 순 없지만 그런데 난 요즘 당신이 좀 무서워. 그런 포악한 모습은 처음 보는 것 같거든. 그리고 오늘은 내가 먼저 연락을 한 뒤에 시댁을 방문했었던 거야. 우리 아이에 대한 소식도 전해드리고 그리고 결혼식 이후에 한 번도 뵌 적이 없으니까. 며느리 도리가 아니라 사람 도리를 한 것뿐이라고. 오늘 당신이 그렇게 화를 낼 줄은 정말 몰랐어. 남편은 저를 한참을 바라보더니 갑자기 꺼이꺼이 하면서 울기 시작했습니다. 중간중간에 울부짖으면서 어머니를 용서하고 싶지만 그게 절대로 안 된다는 말을 했고 지금 왜 본인이 이런 감정을 느껴야 하는지도 모르겠다고 했고 평범한 모자 관계가 아닌 것에 대해서 본인도 힘들다고 하더군요. 벗어나고 싶고 시어머니를 무덤덤하게 인정하고 싶은데 쉽게 그것이 되지 않는다며 괴로워했습니다. 과연 이 모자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만일 해결점이 보이지 않는 것이라면 저는 시어머니를 찾아뵙는 것을 중단하겠다고 생각한 뒤 그 다음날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우선은 저로 인해 일어났던 어제 일에 대해서 사과를 했어요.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괜한 찬물을 얻어맞은 것이나 다름없었으니까요. 그리고 그날 저는 시어머니에게서 남편을 둘러싼 비밀 이야기를 하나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부모 입장에서 자식 잘 되라고 압박을 하는 것은 정상일진데 도대체 얼마나 심하게 압박을 했길래 남편에게 상처가 되었는지 말이죠. 또한 남편의 새아버지에 관한 이야기도 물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분은 남편이 대학을 들어갈 때쯤에 시어머니와 이혼을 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같이 살아봤자 6년 남짓인데 다 큰 남자에게 어떻게 행동을 하셨길래, 그리고 시어머니 또한 어떤 반응을 보이셨길래 남편이 저리도 치를 떠는지 말이죠. 아무리 사이가 좋지 않다고 해도 저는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그 사람이 흥분을 하는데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런 모습들을 보이더라고요. 그냥 없던 일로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요즘 남편의 모습을 보면 치료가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사실을 이야기해 주셔야 저도 판단을 할 것 같아요. 요즘 전 남편이 참 무섭거든요.
제 이야기를 들으신 시어머니는 흐느끼고 계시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모든 것이 못나고 잘못 판단한 본인 탓이라고 하셨습니다. 제발 그런 아이가 아니니 제게 오해를 하지 말아 주었으면 좋겠다고 하셨고, 절대로 문제 있는 아이가 아니고 다 본인이 잘못 선택을 해서 온 결과라고 하셨죠. 시어머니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을 주저하셨습니다. 그리고 한참 침묵이 흘렀고 드디어 제게 놀랄만한 비밀을 하나 말씀해 주셨죠. 다 내 탓이야. 내가 똑똑하지 못해서 무조건 그렇게 해야지 아들이 다르게 클 것이라고 생각했었어. 우리 아들은 당연히 기억을 못하겠지. 어린 나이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한 남자를 만났는데 그 남자가 참 바르지 못한 사람이더라고. 그렇게 살다가는 내 인생도 썩어버릴까봐 용기를 내어 그 남자를 피해 도망을 쳤었지. 그런데 힘들게 그 남자의 손아귀에서 벗어났다고 생각을 했는데 뱃속에서 아이가 자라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야. 그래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나는 어쩔 수 없이 그 남자를 찾아갔지. 그런데 그 남자는 바른 생활을 하는 사람이 아니었기에 결국엔 교도소에 들어가고 말았더라고. 그래, 내 아들의 아버지는 범법자야. 그래서 더 우리 아들이 바르게 크기를 바랐고, 그래서 우리 아들을 더 옥죄이기는 계기가 되었지. 피는 못 속인다고 혹시나 우리 아들이 지 아버지와 같은 길을 걷게 될까봐 나는 그게 너무 두려웠거든. 최고가 되라고. 내 아들은 꼭 네 아버지와는 다른 삶을 살아야 한다고. 어쩌면 내가 아들에게 정신적인 폭력을 휘둘렀는지도 모르겠네. 아니, 그땐 내가 괴물이 되어서 아들에게 피폐한 삶을 살게끔 한 것이 사실일 거야. 그렇게 아들이 중학교 들어갈 때쯤 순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만일 그 남자가 출소를 해서 혹시나 우리 아들을 찾아오면 어쩌지? 여자인 내 몸으로 그 남자를 막을 재간이 없을 것 같은데, 우리에게는 방패막이 하나도 없는데, 나는 아들한테 방패막을 만들어 줬어야 했어. 물론 먹고 살기도 요원했기에 금전적으로 도움을 주는 사람이 필요하기도 했고, 그래서 재혼을 했었던 거였어. 그런데 정말 나는 몰랐어. 새아버지란 사람이 나만 집에 없으면 아들을 그렇게 괴롭힐 줄은. 내 앞에서는 좋은 모습만 보여줬고 평범한 부자 관계인 척했기에 나는 우리 아들이 그렇게 고통을 받는지 몰랐지. 내가 너무 어리석었고 아들을 위해 선택한 재혼이라는 것은 사실 핑계고 어쩌면 내가 부담을 좀 덜고 싶었나 봐.
아들 또한 내색을 하지 않았기에 썩어 문드러지는 속을 내가 알 길이 없었고, 그러다가 아들이 대학을 입학했을 때 이야기를 하더라고. 방을 구해 독립하겠다고 말이지. 그리고 그날 새아버지와 언쟁을 했고 그날 나는 모든 사실을 알게 된 거야. 절대 우리 아들이 알면 안 되는 교도소에 있는 친아버지. 아들에게 방패막이 되어줄 것이라 믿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아들에게 상처만 입힌 새아버지. 내가 무슨 할 말이 있겠고 내가 아들에게 무슨 변명을 하겠어? 다 내가 만든 일이고 내가 다 자초한 일인데 말이지. 지 자식의 아픔도 눈치채지 못한 어미가 무슨 자격이 있다고. 나를 미워할 만도 하고 나란 사람이 끔찍하게 느껴지는 것이 마땅하지. 아들이 겪지 말아야 할 고통을 겪게 한 사람이니까. 아마도 나만 사라지면 아들은 별 문제 없을 거야. 그리고 이 일은 절대로 우리 아들이 알아서는 안 돼. 아들은 아무 잘못 없기에 더 이상 그 아이에게 피해를 끼치고 싶지가 않거든. 내가 해줄 수 있는 어미로서 마지막 배려라고 생각해주고 꼭 비밀을 지켜주었으면 좋겠어. 시어머니가 이야기해주신 비밀은 엄청나긴 했지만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 시어머니 입장이 이해가 가긴 했습니다. 당연히 시어머니 입장에선 그러셨겠죠. 당신의 아들에게서 친아버지의 모습을 지우기를 바라셨을 테고 당연히 친아버지와는 다른 길을 가게끔 인도를 하고 싶으셨을 겁니다. 만일 남편이 따라오지 않는다면 강제로 끌고라도 가려고 하셨겠죠. 그런 시어머니의 결심이 있으셨으니 지금의 제 남편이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물론 남편의 친아버지가 교도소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들었을 땐 충격이긴 했지만 그 또한 남편과는 별개의 인생 아니겠어요? 그 사람의 죄를 남편에게 덮어씌울 순 없는 거겠죠. 모자간에 사실대로 털어놓지도 못하고 서로 이해도 받지 못하는 사이라는 것에 저는 더 가슴이 아팠습니다. 이후 시어머니는 제게 연락을 하지 말자 하셨고 최대한 본인으로 하여금 남편의 비위를 건드리는 일은 없었으면 한다고 하셨습니다. 안타까운 모자의 일이었지만 제3자였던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죠. 그렇게 시어머니와는 거의 연락이 두절된 채 살던 어느 날 새벽녘에 남편의 전화기가 울렸습니다. 여자의 직감이었는진 몰라도 저는 감이 너무 좋질 않았어요. 남편은 전화를 받았고 네네라는 말만 했고 급격하게 얼굴이 어두워져만 갔습니다. 불행한 일이 일어난 것만 같다는 제 직감이 맞았던 것이었습니다. 바로 시어머니가 모든 것을 아는 채 세상을 떠나려고 시도를 하신 것이었죠.
저와 남편은 급하게 병원으로 달려갔고 시어머니는 생사를 헤매고 계셨습니다. 얼마간 시어머니는 깨어나지를 못하셨고 시어머니 물건을 챙기러 시댁을 향했죠. 남산만한 배를 보며 한 생명은 꺼져가고 한 생명은 이리도 커나간다는 것이 세상의 이치면서도 참 서글프게 느껴지더군요. 시어머니는 남편의 화를 돋우고 게다가 결혼한 남편이 본인 때문에 제게 낯선 성격을 들키게 되는 것을 우려하셨던 것 같습니다. 시댁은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었고 거실 테이블에는 여러 개의 보험 서류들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마지막을 준비하셨던 것이었죠. 시어머니의 간병을 하면서 언제쯤 깨어나실지 노심초사하며 기다리고 있는데 남편은 그때도 시어머니가 이기적인 사람이라서 이런 행동을 한 것이라고 시어머니 탓을 했습니다. 그래도 누워 계시는 분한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아니야. 당신 정말 모르겠어? 왜 당신 어머니가 이런 행동을 하셨는지 말이야. 이기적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내가 생각할 땐 당신 어머니가 당신한테 해줄 수 있는 최선의 일을 하신 걸 거야. 당신이 고통받고 아파한 만큼 어머니 또한 똑같이 그런 감정을 느꼈을 것이라고 생각 안 하니? 그러니까 당신 마음에도 없는 말 하지 마. 그렇게 못된 말 한다고 당신 속이 편해지는 것도 아니잖아. 그럴수록 당신만 더 괴로울 뿐이라고. 하지만 남편이 그 마음이 진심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을 때 오히려 저리 이야기한 제가 다 미안해지더군요. 시어머니가 홀로 떠날 준비를 하셨던 그 당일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한 통의 문자를 받았다고 합니다. 바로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문자였죠. 그래서 남편은 결혼한 지가 언젠데 생뚱맞게 이런 문자를 보내는 것이냐고 악담을 또다시 퍼부은 것 같더군요. 노망 될 것이면 곱게 들라고 말이죠. 어차피 돌봐줄 사람 하나 없이 고독하게 떠날 것이 분명하지만 적어도 사리분별은 좀 하면서 사시라고 말입니다. 그 문자를 보며 흔들리는 눈빛을 본 저로서는 지금 남편의 악담들은 시어머니에게 진정으로 내뱉는 말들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태가 조금씩 호전이 되는 시어머니를 볼 때마다 무심한 듯 기쁜 듯 이야기를 하곤 했거든요. 일찍 가진 않을 거야. 나한테 분명히 할 이야기가 있을 거라고. 나도 꼭 하고 싶은 말이 있거든. 아무렴 이렇게 가시면 그땐 정말 나한테 못할 일을 하시는 거지. 꼭 물어보고 싶어. 왜 그랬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그래서 물고 뜯는 그런 사이가 되어버렸는지 꼭 그 처음을 찾아보고 싶거든.
그러다가 시어머니가 드디어 정신을 차리셨고 일반 병실로 옮기게 되셨죠. 시어머니가 깨어나자 남편은 화가 난 건지 아니면 안 되었는지 몰라도 시어머니를 나무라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런 거냐고, 누구 욕먹일 일 있냐고, 왜 평생을 사람을 괴롭히기만 하는 것이냐고. 아직 온전하지 않은 시어머니를 붙잡고 무작정 화를 냈습니다. 시어머니 입을 꾹 다물고 아무 말도 없으셨고 남편은 시어머니를 닥달하기 시작했어요. 할 말 없어요? 나한테 뭐 하고 싶은 말 없냐고요? 없어. 없다고요? 지금 그게 말이 돼요? 정말 나한테 할 말이 없어요? 와, 정말 물에 빠진 사람 꺼내놓으니까 보따리 내놓으라고 한다고. 없어? 없다는 말이 뻔뻔하게 나와요? 사람 생고생 시켜놓고. 그럼 이젠 정말 신경 안 쓸 테니까 어디 멀리 가서 안 보이는 곳에 가서 다시 한번 시도하세요. 운 좋으면 나중에 옷가지는 발견할 수 있겠죠. 정말 당신이란 사람은 평생이 구제불능이야. 내 인생의 오점은 바로 당신이라는 사람이고, 당신이란 사람을 지울 수만 있다면 나는 무슨 짓이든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남편의 말이 너무 과격했고 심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듣자 듣자 하니 남편은 선을 넘었고 아무리 그래도 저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예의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시어머니는 완벽하게 온전한 상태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결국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었어요. 당신 그만해! 어디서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런 말을 해. 어머니가 당신을 위해 어떻게 사셨는데 어떻게 어머니를 지우고 싶다는 말이 나오니? 얼른 사과드려. 당장 사과드리지 못해? 어머니, 이런 꼴 보시려고 그간 참으신 거 아니잖아요. 그냥 다 이야기를 하세요. 그 정도도 감당 못하는 남자고 제 남편이라면 저야말로 이 남자와 헤어져야겠어요. 사람이 정도가 있어야지. 어쩜 저렇게 본인 입장에서만 생각하고 본인만 상처를 받았다고 생각하는 건지. 당신은 아빠 될 자격도 없는 사람이야. 왜냐면 당신 아직도 어린 시절 원만하지 못했던 그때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니까. 그런 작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당신이 과연 좋은 아빠, 어진 아빠가 될 수 있을까? 아니, 전혀 그런 아빠가 되지 못할 거야. 정신 차려. 누구나 상처를 입고 누구나 아픈 과거는 있는 법이야. 그리고 나도 모르게 나 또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히는 법이고. 결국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모든 이야기를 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렵게 첫마디. 사실은 말이야. 라는 말을 하시자 저는 슬그머니 병실을 빠져나왔습니다. 남편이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게 될진 모르겠지만 제발 두 모자가 서로의 오해를 풀고 서로의 등을 쓰다듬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죠.
우리는 가족이든 가족이 아니든 누군가에게 끊임없이 상처를 입히고 또한 상처를 입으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처 안에는 차마 말할 수 없는 진실이 있을 수도 있고 차마 꺼내면 안 되는 금기도 있는 법이죠. 제 남편은 시어머니의 모든 이야기를 듣고 어땠을까요? 천천히 시어머니 입장을 이해하고 서로 오해를 풀어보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물론 그동안 쌓인 상처들이 많아서 빠른 시간에 회복이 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충격 또한 적지 않았었고요. 또한 시어머니의 기억과 남편의 기억 사이에서 어그러진 부분도 심심치 않게 발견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지금은 서로의 엇나간 기억들을 맞추어 가며 틀어졌던 모자 관계를 회복해 나가려고 하는 중입니다. 또한 이제는 시댁의 마음대로 갈 수 있게 되었고 가끔은 남편이 시어머니 편을 들어서 제 속을 상하게 하기도 한답니다. 그럴 때마다 남편에게 눈을 흘기지만 기분이 전혀 나쁘거나 하진 않아요. 지금의 시어머니 모습과 남편의 모습이 너무나 보기 좋거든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